책으로 배우는 힐링 처방전. 남궁기순. 삶의 믿음. 인생에서 너무 늦은 때란 없습니다. 예순여섯에 그림을 그리고 여든 살에 개인전을 열었던 백 살의 세계적인 화가가 된 모지스 할머니의 삶은 나에게 믿음을 선사해준다. 평생을 농장에서 일하며 평범한 안악으로 살았던 모지스 할머니는 우리에게 인생은 너무 늦은 때란 없습니다 라는 삶의 철학을 전해준다. 우리는 젊은 시절의 시기를 지나면 어떤 일을 해야 한다는 것을 두려워하며 할 수 없다고 판단해버린다. 할 수 없는 일밖에는 없다고 단정한다. 삶에는 다양한 직업이 있다. 모지스 할머니가 어렸을 때부터 하고 싶었던 꿈을 예순여섯 살이 지나서야 실현해 나갔기 때문에 많은 사람에게 감동을 주는 것이다. 돈을 벌어서 생활해야 하는 직업으로서의 나의 일이 있지만 나는 나이와 상관없이 본인의 취미 활동을 하라고 말한다. 내가 찾은 나의 취미는 시짓기이다. 시로 세상을 들여다보고 세상에 이야기하는 속 깊은 이야기도 경청하며 사람들에게 시로써 전해주고 있다. 바쁠 때 살았던 삶의 굴레에서 조금 벗어나니 나의 취미는 시인이 되고 오래전의 꿈을 이제야 이루며 시로 노래하고 있다. 나이가 어떤 영향을 미칠까? 내가 할 수 있고 좋아하는 것을 하면 된다는 것이다. 노래하는 가정에서는 노래의 행복한 마음을 함께 나누면 된다. 운동을 좋아하는 가족이나 친구들은 운동을 통해 삶의 행복을 함께 누릴 수가 있다. 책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책과 관련된 사람들끼리 모이면 마음이 안정되고 편안해진다. 그래서 동호회가 생기고 카페나 밴드들이 생겨 한평생 곁을 주며 취미생활을 만끽하며 사는 호사를 누리기도 한다.
내 마음을 늘 사로잡는 것은 호사스럽고 빛나는 삶은 아니다. 그러한 삶을 사는 사람도 찬찬히 들여다보면 각자의 곡절이 있고 마음의 상처가 있기도 하다. 삶이 빛나지 않고 위대한 업적을 만들어 놓지 않아도 좋다. 나의 이야기를 하며 삶의 색깔에 따라 만나는 수많은 사람과의 인생 이막전을 즐겁게 함께 가기를 소원한다. 내가 앞으로 경험하고 만날 사람들은 다양하다. 흥미로울 정도로 궁금하다. 인생의 폭넓은 스케치북에 점으로 인생을 살피고 선으로 인생의 이야기를 전개하며 면으로 인생의 멋진 스케치를 하려고 한다. 늦었다고 생각되고 좌절하고 싶을 때 우리를 위로해주는 앞서간 지혜로운 사람들을 떠올리며 인생에서 너무 늦은 때란 없습니다 라고 말하며 모지스 할머니 같은 삶을 살아보고 싶다. 잠재력을 찾는 내 안에 잠든 거인을 깨어라. 무기력증에 빠져있던 나는 어떤 것을 해야 하는지 갈피를 잡지 못했다. 감정이 문제가 생겼다. 기쁘지도 슬프지도 않은 막막한 절망감에 빠져들 때 찾아온 독서 시간이 나에게 위안을 주었다. 책 한 권의 힘은 나를 변화시킨다. 나는 책도 사람과 마찬가지로 인연에 의해 만들어진다고 생각한다. 우연히 만난 책 한 권이 나에게 삶의 활력을 준다. 무기력감에 빠져있는 단조로운 나의 일상의 변화가 책으로 바뀌었다. 무한한 변화를 꿈꾸면서 나에게 다가온 책 한 권이 내 안에 잠든 거인을 깨워라이다. 변화를 원하고 변화하는 습관을 갖도록 알려주는 인생의 지침서이다. 나를 설득한 한마디. 내 안에도 잠든 거대한 거인이 있을 것 같다는 호기심이 나를 깨운다.
새벽, 아침 동트기 전에 밖에 나가면 아침에 신선한 공기와 맑은 기운이 내 몸에 들어오는 느낌이다. 나의 무의식의 깊은 곳까지 흔들어 놓고 종을 치며 나의 감성을 한없이 흔들며 변화를 촉구한다. 아직도 뭘 그렇게 하세요? 라는 말을 종종 들을 때마다 운명을 결정하는 그 힘이 나에게는 아직 남아있다는 생각에 위안이 든다. 때가 되면 무르익어 곡식을 수확할 수 있듯이 자신의 무한한 가능성의 꿈을 실현하기 위해 방법을 탐구해 나가는 길이 즐겁다. 내가 좋아하는 책 속에서 인생의 멘토를 만나면 고개가 끄덕여지고 삶의 지혜를 던져주는 말을 하면 겸허하게 받아들인다. 책은 나의 스승이다. 젊은 사람도 좋고 나이가 지긋한 노인도 좋다. 십 대의 한 시인인 내 마음의 온도는 몇 도인가요의 시인에게도 배우는 것이 있다. 책은 말벗이며 인생의 동반자이다. 책을 활용해 잠자고 있는 거인을 깨워라 라고 앤서니 작가는 말한다. 내 안에 잠들어 있는 거인을 만나기 위해 내 인생의 십 년을 어떻게 살 것인가를 설계했다. 내가 이루기로 한 내일에 잠자는 거인은 작가이다. 감동적인 인생의 이야기를 듣고 보기도 하지만 나의 인생 이야기도 다른 사람들에게 감동적인 인생을 사는데 도움이 되길 바란다. 내적인 변화가 생기니 스스로 결단을 내리기도 쉽고 빠른 행동력을 가져온다. 머물러 있는 시간의 무기력감이 가볍게 초침을 움직이며 서서히 잠에서 깨어나는 느낌이다. 자신이 원하는 것을 깨닫고 이룰 때까지 접근 방법을 바꿔가야 한다. 변화의 지속적인 삶을 살아가는 길을 유연하게 즐기며 만들어 가야 한다.
내가 만들어가는 새로운 인생의 창조적인 힘은 내 안에 있다. 지금 당장 내가 할 수 있는 것, 행동을 취해서 얻을 수 있는 고귀하고 즐거운 목록을 노트에 기록해 나가야 한다. 나의 작은 습관은 사람들의 말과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다는 것이다. 책을 읽는 작은 변화가 나의 사용가치를 높여주며 능력을 키워주고 있는 원동력이 되고 있다. 자신을 끊임없이 개선하는 사람이 챔피언이 될 수 있다. 성공의 비결은 당신이 고통과 즐거움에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그 고통과 즐거움을 활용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자신을 끊임없이 개선하는 사람이 챔피언이 될 수 있다. 앤서니 라빈스.